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양 악기의 음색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십사 페이지를 펴주세요. 오늘의 학습 목표를 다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악기를 관현 타악기로 분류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서양 악기의 소리를 듣고 음색을 구별할 수 있다 입니다. 악기의 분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서양음악과 국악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오늘은 서양음악만 보게 될 거고요. 서양음악은 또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연주 형태에 따라서 관악기, 현악기, 타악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소리의 매개체에 따라서도 분류할 수 있습니다. 현명악기, 현, 줄을 사용해서 연주를 하고 공명악기, 공기의 울림을 통해서 연주를 하는 악기, 채명악기는 몸을 두드려서 몸이 곧 악기가 되는 타악기 같은 경우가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탬버린이나 트라이앵글 이런 거. 그리고 형명악기는 가죽을 사용하는 악기입니다. 북을 예를 들 수 있겠고요. 전명악기는 전자로 되어 있는 악기입니다. 자, 오늘은 연주 형태에 따른 분류에서 관악기, 현악기, 타악기에 대해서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관현타, 도대체 이게 뭘까요? 라고 보았을 때 어, 관악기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관악기는요, 관을 입으로 불어서 관 속의 공기를 진동시켜서 소리내는 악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단소와 리코더가 바로 관악기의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악기는요, 줄을 사용하는 악기인데요. 줄의 진동을 이용하여 튕기거나 활로 그어서 소리내는 악기를 뜻합니다. 예를 들면 기타와 하프, 가야금 등이 대표적이겠죠. 타악기는요, 손이나 채로 두드리거나 흔들어서 소리내는 악기로 드럼, 북, 탬버린 등이 있겠습니다. 이제 어떤 악기든지 관악기, 현악기, 타악기로 구분해서 살펴볼 수 있겠죠?
자, 현악기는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네, 맞아요. 줄을 사용하는 악기예요. 우리 백십사 페이지에 보면은 어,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더블 베이스, 기타, 만돌린, 하프 이렇게 예시가 나와 있는데 하나씩 악기의 그림을 살펴보면서 노래를 들어볼 거예요. 자, 먼저 바이올린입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이 바이올린은요, 활을 사용해서 연주를 하기도 하고 혹은 손가락으로 이 줄을 튕겨서 소리 내기도 합니다. 줄은 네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장 어, 몸이 작은 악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악기 중에서 지금 나와 있는 예시 중에는 바이올린이 가장 작고요. 소리를 한번 감상해 볼까요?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이올린 소리죠. 자, 두 번째는 비올라입니다. 어, 바이올린이랑 차이점이 뭘까요? 네, 생긴 거는 똑같이 생겼는데 요 옆에 바이올린에 비해서 옆에 비올라가 크게 보입니다. 사실상 이렇게까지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어, 사진을 검색을 하다 보니 비올라가 이렇게 크게 나와 있었어요. 비올라는요, 바이올린에 비해서 몸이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은 소리가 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네, 마치 바이올린과 비슷하지만 음이 더 낮은 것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요, 바로 첼로입니다. 첼로는요, 이렇게 크죠, 훨씬. 그래서 지금 사진에는 잘려 있는데 여기 밑에 날카로운 뾰족한 이제 막대기가 있습니다. 그걸로 바닥에 고정을 해서 이렇게 앉아서 활로 긋거나 이 줄을 역시 튕겨서 연주하는 악기입니다. 첼로도 마찬가지로 지금 비올라에 비해서는 훨씬 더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크면 클수록 더 낮은 소리가 나기 때문에 역시 첼로도 소리를 들어보면서 비교해 볼까요?
첼로를 지금 들었을 때 바이올린과 비교해서 어, 훨씬 더 중후하고 무거운 느낌을 가질 수 있겠죠? 다음은요, 더블 베이스라고 하는데요. 어, 지금 우리 교과서에는 더블 베이스라고 적혀 있지만 같은 말로 콘트라베이스라고도 불립니다. 악기의 사이즈가 워낙 커서 지금 선생님이 보-, 보여주는 이 사진에는 이 남자가 서서 연주를 합니다. 일반 성인 남성이 섰을 때보다 키가 훨씬 더 크고요. 이 사람은 지금 줄을 튕겨서 연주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다른 악기처럼 활을 사용해서 연주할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더블 베이스의 음색을 들어보면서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와는 또 어떤 느낌인지 비교해서 감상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엄청 낮은 느낌의 베이스 소리가 들렸을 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악기의 길이가 짧으면, 바이올린처럼 이렇게 짧으면 높은 소리가 나게 되고요. 악기의 길이가 이렇게 길면 낮은 소리가 난다는 원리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빨간색 글씨 부분을 교과서 백십사 페이지 현악기 옆에 부분에다가 어, 필기를 해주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기타입니다. 기타 소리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죠. 한번 들어볼까요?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타 소리였습니다. 다음은요, 만돌린이라는 악기인데요. 조금 여러분들한테 낯설죠? 기타보다는 어, 조금 더 사이, 사이즈가 작아요. 아마도 선생님이 마우스 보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똑같이 시작해서 한 요 정도면 끝날 거예요. 그래서 되게 작고, 어, 기타의 이런 굴곡진, 어, 형태에 비해서는 이렇게 동그라미 귀여운 사이즈의 만돌린입니다. 한 우쿨렐레 사이즈랑 되게 비슷하고요. 어, 기타보다는 훨씬 더 길이가 짧으니까 소리의 높낮이가 어떨까요? 네, 짧을수록 높은 소리가 납니다. 한번 감상해 볼게요.
네, 잘 들었죠? 자, 이제 남은 거는 하프입니다. 하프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기가 크죠? 이렇게 여러분들 뭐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만화 같은 거 보면은 어, 사람이 손에 가볍게 들고 다니는 하프를 봤을 거예요. 옛날 고대 시대에는 굉장히 작았는데 현대에서 점점 점점 사이즈가 커지고 그리고 줄의 개수가 많아지면서 이렇게 사람이 품에 안고 연주를 하게 됩니다. 놀면 뭐하니 라는 프로그램에서 유재석 씨가 하프를 연주하는 모습을 봤을 텐데요. 보면은 밑에 페달이 달려 있고요. 손으로 줄을 뜯어서 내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네, 지금까지는 현악기를 한번 감상했습니다. 다음은요, 관악기입니다. 관악기는요, 목관악기와 금관악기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백십사 페이지에는 목관악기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목관악기 옆에 나무라고 적어주세요. 그리고 백십오 페이지에는 금관악기가 있는데 그 옆에는 쇠라고 적어주세요. 같은 관을 통해서 연주하는 악기이지만 재료에 따라서 목관악기와 금관악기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소개되어 있는 피콜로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피콜로 하니까 혹시 떠오르는 게 있지 않나요? 드래곤볼의 이 피콜로를 떠올리셨다면 잊어주세요. 자, 악기 피콜로는요, 어, 플룻 사촌인데요. 플룻에서 조금 더 미니 사이즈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이따가 플룻 소리를 들어볼 거긴 한데 먼저 피콜로를 감상해 보도록 할게요. 플룻에 비해서는 굉장히 짧기 때문에 아까 전에 설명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높은 소리가 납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굉장히 귀가 찢어질 듯한 고음을 가지고 있죠? 다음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플루트입니다. 자, 이렇게 같이 옆에 놓고 보니까 피콜로의 길이가 굉장히 짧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피콜로에 비해서 훨씬 더 긴 플루트는 소리가 낮겠죠? 한번 같은 노래로 느낌을 파악해 볼까요?
네, 지금, 어, 목관악기 중에 피콜로와 플루트를 살펴보았는데요. 어, 선생님 이거 쇠로 만든 악기 아닌가요? 왜 나무로 분류되어 있죠? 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어, 옛날에는 피리류가 전부 다, 어, 나무로 만들어져 있어서 지금, 지금은 쇠로 만들어져 있어요. 하지만 옛날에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는 나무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목관악기로 분류한다는 점을 파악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오보에입니다. 오보에와 비슷하게 생긴 악기가 바로 클라리넷인데요. 오보에를 확대해서 보면 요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 클라리넷을 살펴보면 요런 그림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오보에부터 볼게요. 여기 빨대를 꽂아서 연주를 하는데요. 그 빨대를 우리는 리드라고 합니다. 리드. 리드가 두 개가 사용되고요. 그 두 개를 겹쳐서 꽂아서 그 리드를 입에 물고 불어야지 악기 소리가 납니다. 클라리넷은요, 요렇게 그냥 뭐 리코더처럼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안에 리드가 하나 꽂혀 있습니다. 오보에는 리드를 두 개 겹쳐서 밖에 튀어나온 리드를 입에 앙 물고 연주를 하지만 클라리넷은 입구에 숨겨있는 하나의 리드를 가지고 연주를 합니다. 자, 먼저 오보에 소리를 들어볼게요. 네, 소리가 굉장히 맑고 또렷하죠. 자, 그 다음에는 클라리넷 소리를 들어볼 텐데, 클라리넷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스펀지밥에 나오는, 어, 징징이를 떠올리면 될 것 같아요. 징징이가 부는 악기가 바로 클라리넷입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네, 클라리넷에 비해서 오보에 소리는 훨씬 더 쨍한 느낌이 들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바순인데요. 바순이 이렇게 잘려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길어서 옆으로 기울여서 연주를 합니다. 바순의 길이는 굉장히 길기 때문에 오보에 클라리넷보다 훨씬 더 낮은 음정을 내게 됩니다. 바순의 소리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바순은 소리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부드러운 음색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금관악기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어, 쇠로 만들어진 악기입니다. 호른을 먼저 살펴볼게요. 호른은 여러 긴 관들이 굉장히 많이 꼬여있는 형태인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 노래가 굉장히 유명한데 이 노래는 사실 다음 들어볼 트럼펫 연주곡이었어요. 트럼펫에서 가장 유명한 곡이 바로 이 곡인데 호른과 같이 소리를 음색을 비교하면 좋을 것 같아서 호른으로 이 소리를 들어봤고요. 트럼펫으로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네, 이 노래 굉장히 유명하고 그래서 잘 알고 있죠. 트럼펫의 소리를 들어봤는데 어, 우리가 티비에서 많이 봤다시피 군악대에서 행진할 때 많이 사용하는 악기예요. 요렇게 버튼 세 개로 손가락을 눌러서 연주를 하고요. 이거랑 같이 비슷한 악기가 트롬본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들이 트럼펫과 트롬본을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해요. 트럼펫은 이 세 개의 버튼을 눌러서 연주하고요. 길이가 훨씬 더 짧습니다. 그렇지만 트롬본은 이 여기 손잡이로 밀고 당기고를 해서 도, 음, 도레미파솔라시도 음정을 연주하는데요. 트롬본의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튜바입니다. 튜바는요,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굉장히 무겁고요. 그리고 다른 악기들에 비해서 같은 금관악기 중에서 가장 크기 때문에 가장 낮은 음을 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네, 엄청 무거운 느낌이 들죠? 다음은 타악기로 넘어가 볼게요. 타악기는요, 팀파니가 있습니다. 이 팀파니는요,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들어본 것처럼 팀파니는 음정을 가지고 있는 악기입니다. 그냥 쿵쿵쿵쿵 일정한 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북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한 음정이 있기 때문에 높낮이가 있는 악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요, 마림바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실로폰 맞고요. 실로폰은 쇠로 되어 있지만 이거는 나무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요렇게 보는 것처럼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 굉장히 길고 큽니다. 마림바를 확대해서 연주하는 모습을 볼게요. 자, 이렇게 막대기를 가지고 진짜 실로폰 두드리듯이 두드리면은 그 음정의 소리가 납니다. 마림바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지금 들어본 곡은 굉장히 유명한 곡이고요. 이 곡은 마림바로 연주가 됩니다. 이제까지 들었던 음악들은 굉장히 유명한 음악들이었죠. 이 음악에 대한 제목은, 어, 차차 다루도록 할 테니까 오늘 배우는 내용에, 어, 현악기가 뭔지, 목관악기가 뭔지, 금관악기가 뭔지, 타악기가 뭔지, 어, 이 부분만 먼저 파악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에 남은 거는 트라이앵글, 탬버린, 심벌즈인데요. 이 세 가지는 너무 흔한 악기고, 어, 음색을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서 음원을 따로 준비하지 않았어요. 이번 수업 시간에는 퀴즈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어, 위 링크로 접속을 해서 퀴즈를 제출해야 되는데요. 퀴즈까지 제출을 해야 출석으로 인정되니까 잊지 마세요. 링크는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 듣는 그 수업 페이지에 올릴 거고요. 혹은 유튜브 댓글창에도, 어, 고정으로 댓글을 걸어 놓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찌니의 음악 램프를 검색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퀴즈가 굉장히 간단해서 이 정도는 우리 풀 수 있겠죠, 그쵸? 네, 다음 시간에는 이 수업과 같이 연계되는 내용이 많으니까 오늘 배웠던 내용을 잊지 말고 꼭 공부해 오세요. 오늘 수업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